제가 해결이 안 되면은 집 가기도 너무 싫어했고 진짜 올해는 꼭 가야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24살 곽민석입니다. 세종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. 삼수했어요. 네. 재수랑 삼수 이렇게 2년 했습니다. 오히려 삼수 결정됐을 때는 좀 마음이 편했다고 해야 되나? 재수 결정됐을 때는 오히려 더 힘들었는데 삼수 결정되고 봉쌤이랑 연락하면서 오히려 더 마음도 비우고 좀 재밌게 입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재수할 때는 오히려 되게 앞만 보고 달려간다는 느낌이었는데 그런 마음 싹 빼고 주변도 좀 둘러보면서 마음의 여유를 좀 많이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연습할 때나 뭐 연기할 때나 더 저한테 자신감이 생기고 안정감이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좀 고집센 입시생이었는데 제가 해결이 안 되면은 집 가기도 너무 싫어했고 좀 혼자 연습실에 틀어박혀갖고 밖에도 잘 안 나가고 그쵸, 주구장창 연습만 했었는데 봉주쌤은 그걸 되게 싫어하셨거든요. 아니, 연습만 해서 뭐하냐, 밖에도 좀 보고 친구들 좀 만나고 좀 여유롭게 해라. 그랬는데 저는 그 말을 잘 듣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고집이 좀 셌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재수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고집 세고 말 안 듣고 되게 이해를 잘 못하고 그랬는데 삼수할 때는 오히려 마음을 비우고 좀 여유롭게 하다 보니까 봉주쌤이랑 더 친하게 지내고 좀 재밌게 진짜 입시하고 학원 나오는 게 재밌었어요. 네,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올해는 가야지 라는 생각. 되게 성격 때문일 수도 있는데 올해 못 가면 되게 부모님한테나 주변 사람들한테 밉보이는 것 같고 이런 생각들 때문에 아 진짜 올해는 꼭 가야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재수 끝나고 그 합격자 발표가 다 난 날이었는데 그때 저희 반에서 저 빼고 다 대학을 갔거든요. 그래서 저만 이제 합격증이 하나도 없는 상태였는데 그때 이제 저만 다시 학원을 1년 더 다닐 생각을 하니까 되게 마음이 힘들더라고요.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저는 그 봉쌤이 다 같이 수업을 할 때 자신을 몇 퍼센트 정도 믿느냐 이렇게 여쭤보신 거예요. 그때는 사실 이제 반 나눠진 지도 한 2주, 3주밖에 안 됐고 믿어봤자 사실 얼마나 믿겠습니까? 근데 그래서 저는 아리까리 하면서 한 50% 믿는다 그때 <laughs> 말씀드렸거든요. 근데 봉주쌤은 오케이, 괜찮다. 근데 이제부터는 100% 날 믿어라. 나도 너희를 100% 믿을 테니까 너희도 나를 100% 믿어줘라. 그러면 올해 꼭 내가 너희들 대학 보내주겠다. 이 말씀하시니까 되게 감동도 받으면서 아, 이 사람 되게 믿을만하다. 내가 믿고 따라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봉주쌤을 잘 모르고 겉면으로만 봤을 때는 아, 장난기 많다, 재밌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봉주쌤이랑 되게 친하게 지냈다고 생각하거든요. 봉주쌤 집도 자주 갔고 뭐 자주 또 밖에서도 시간 보내고 그랬는데 되게 학생들을 진짜 생각 이상으로 많이 생각하세요. 좀 제가 입시생인 제가 봐도 저러다가 쓰러지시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입시생 많이 위하고 생각이 정말 깊으시고 겉면으로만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그런 선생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 인생에서 되게 한 가지의 꺾임을 만들어줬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성격적으로 되게 많이 배웠거든요. 정말 만나서 사람 됐다 싶을 정도로 제가 많이 배웠고 좀 인생적으로도 감사한 그런 선생님입니다. 네, 여러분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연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연기는 봉주쌤이 정말 잘 알려주실 테니까 여러분들이 무리 않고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
됐습니다. 끝!
아니요.